자, by 뜻이 뭐래?
옆에,
옆에, beside는 옆에, near는
나란히, 가까이,
가까이, 거의 비슷하지? 그래서 크게 차이가 없어, 얘들은. 응? 그냥 외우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요게 좀 어려워. between 뜻이 뭐래?
사이,
사이에, among은
사이,
사이에 차이가 뭐래? 일단 숫자 써있네 뭐.
두 개,
between은 몇 개?
두 개,
두 개. 응? Among은
세 개,
세 개 이상. 응? 그 다음 across는
반대,
건너편, along은
따라,
따라서, 나란히 따라서, through는
통과,
통과해서. 그지? 응. 자, 그는 서 있다. 어디?
창문,
창문 옆에. 자, let me sit beside the driver. 내가 어디 앉겠대?
운전,
운전자 옆자리. 그지? 자, 여기 별표. beside야, 즈야?
칠,
즈. 뜻은? 뜻은?
나랑,
아니요. 전혀 다른 뜻이야. 뭐뭐?
음,
봐봐. 그는 being clever 뜻이 뭐?
똑똑한,
똑똑한 것 외에도 매우 부지런하다. 여기는 지금 선생님은 이외에도 했는데 여기는 뭐라고 써있어? 뿐만 아니라. 알았지? 응. 그 다음에 Jim은 자, rank가 뜻이 뭔지 알아? 뜻이 뭐? 순위 아니면은 서열. 응. 자, Jim이 내 다음이래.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1등이면 Jim이 2등 이렇게. 알았지? 응. 자, 이제 어려운 거 봐봐. Between. 여기 뒤에 몇 명?
좀,
두 명이지? 응. 그래서 between 쓰거든? Between 쓸 때는 무조건 뭐가 와? Between하고 짝. 무조건 뭐? And. 그지? 응. 그녀가 짐과 데이빗 사이에 서 있다 이래.
그지? 근데 여기 봐봐, 여기. 자, 프랑스 또, 이탈리아 또, 오스트리아 또, Germany. 이거 몇 개야? 네 개. 네 개인데 왜 between 써요? 안 궁금해? 두 개에다 쓰라며.
And가
And가 하나라서? 응? 원래는 요 콤마들이 다 and인데? 이거 알아둬. 응? 언제? 나 써줄게. 자, 몇 개 이상을,
세 개,
셋 이상을, 어? 뭐 할 때?
나,
나열할 때는 among을 안 쓰고 between을 써. 알았지? 그 다음에 밑에 among 있지? 밑에 among 있지? 자, 이것도 써줄게. 자, among은 셋 이상에 쓰라며. 어? 근데 이제 차이가 뭐냐면 얘는 셋 이상이긴 한데 셋 이상을 나열해서 하나로 묶어서야.
것,
어. 알았지? 응. 그는 행복했다. 그지? 응. 이렇게 친구들 사이에 있는 것이 너무너무 행복했다. 그러니까 여기 친구도 만약에 4명이라고 쳐봐. 위에도 넷, 아래도 넷이지? 근데 위에는 넷을 묶어놨니? 다 늘려놨니?
나,
늘려놓고 얘는 묶었고, 알았지? 그 차이야. 그 다음에 3번 across 뭐 할 때?
한,
건너갈 때, 그지? 응. 그는 길 건너에 산다. 그 다음 along은 우리 기찻길이 있어, 그지? 그러면은 이렇게 평행하게 따라갈 때를 뭐라 그래?
어,
Along. 옆에다 써놔. 평행하게라고. 그의 사무실은 복도를 쭉 따라가다 보면 이때지, 그지? 응, 여기 corridor 뜻이 복도야. 강물이 우리 마을을 통과해서 흐릅니다. 그지? 이거는 이제 통과해서고.
자, 여기 밑에 거 보셔. 자, 그 사람이 나의 어느 쪽에 앉았대?
왼쪽.
왼쪽. 여기도 그 사람은 나의 뭐야? 똑같지? 근데 차이. 차이. 자, on 썼을 때는 언제냐면은 나랑 그 사람이랑 붙어서. 그러니까 영화관에 가서 둘이 이렇게 나란히 앉았을 때. 근데 이 to는 언제냐면 왼쪽은 왼쪽인데, 어? 이제 교실에서 나는 이쪽 맨 끝에 쪽이고 쟤는 또 저쪽 창 쪽 끝에 쪽이고, 알겠지? 붙어서야 떨어져서야?
따라.
떨어져서, 알겠지? 그러니까 그 말을 써놔. on은 둘이 어떻게? 붙은 상태의 왼쪽. 이거는 떨어진 상태의 왼쪽.
떨어.
이렇게 써놔. 알았지? 응, 그렇게.
화장실
지우야, 여기 만추리아가 만주야, 만주. 만주는 있다. 한국 북쪽. 그지? 떨어져 있어, 붙어 있어?
더 있어.
그러니까 뭐.
온.
알았어? 어? 응. 여기는 제주도는 있다. 한반도 남쪽이지. 붙어 있어, 떨어져?
떨어져.
그래서
To.
이해가?
네.
응, 그렇게 하면 돼. 이거 봐봐, 여기 해서. 15번 어렵네, 너. Literature 뜻이 뭐? 문학. 우리는 공부해야 한다.
음,
예를 들어 국어, 역사, 철학, 그지? 근데 여기 쉼표 이렇게 찍어놨지? 여기다 전치사 뭐 쓸래? 얘는 안 할 거야. 얘도 해야 돼.
에,
그러니까 문학 하고 우리말 뭐 쓸래?
어, 사이즈.
알았어? 응.